이거 무슨 세포 아닌가?
이분이신가? 이분 아니에요?
이거 스퍼맨 아니에요?
포맨이요?
내 앞에 이 책이 계속 있어가지고 <laughs> 슈퍼맨이 어떤.
이 스퍼맨이라는 게 이제 퍼라는 단어가 사실 우리가 이런 프로에서 자세히 설명하기 좀 애매한 단어지만 이게 정자라는 뜻이거든.
네네. 예전에 제가 광고 찍을 때 정자 역할 한번 했거든요.
작가가 한국에 왜 슈퍼히어로가 없냐? 마블만 있고 어벤져스가 다 있는데 한국에는 왜 슈퍼맨이 없냐?
아, 한국 분이구나, 이분이.
그래서 한국형 슈퍼히어로를 만든 게 슈퍼맨이 아니라 스퍼맨이다.
슈퍼맨. 우리에게 이제 19금 만화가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19금 만화 하면 대물. 왜?
전 내후년에 드릴게요.
아, 몇 살이었죠?
아직 19살, 18살.
저 18살이에요, 아직. 네.
그냥 듣는 건 괜찮아요.
아.
교수님 생각하시기에 19금 만화 중에서 아, 이거는 좀 볼만하다.
저도 만화는 19금 많이 안 봤습니다.
네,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저는 아닙니다.
네, 아니, 교수님이 여기서 봤다가 하면 이상하잖아요.
저는 요즘 우리가 고백 부부라고 드라마 기억나요?
아, 네, 그렇죠.
네, 장나라 선배님 나온.
네, 그렇죠.
네.
그것도 원작이 19금의 만화 웹툰작이.
19금이에요? 아, 그래요.
진짜?
예. 원작은 다른 제목이에요. 예.
원작이 한 번 더 해요예요?
아, 희망차게 한 번 더. <laughs> 막 이런 거 아니야?
그거 이제
어떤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게 저도 원래 그 웹툰을 알았거든요, 유명해서. 근데
봤어, 안 봤어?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요.
보지는 못했어요.
안 거예요? 본 거예요?
알고 있었으나 보지는 못했어요.
아, 보지 못했어.
이제 인증을 해야 돼가지고, 성인 인증해야 돼가지고 보진 못했는데 그게 워낙 핫해서 이제 드라마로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는 봤어요.
아니, 그런데 사실은 슈퍼맨 이 웹툰 작가님께서 우리나라엔 히어로물이 너무 없다, 정말 히어로물이 필요하다 해서 만들었는데 정자 스퍼맨.
근데 사실 직접 슈퍼맨을 보면 그렇게 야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설정 자체가 워낙 야하게 느껴져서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게 언제적 거예요?
몇 년 안 됐습니다. 예, 지금 시즌 2가 지금 연재하고 있고요. 시즌 1도 지금 1년 조금 덜 됐어요.
아.
그게 그 입고 있는 수트도 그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똑같은 재질의 수트.
네. 우리 상상이 안 되는데요?
무슨 뭔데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상상이 안 돼.
고무장갑이에요? 아, 고무장갑 입은
고무장갑을 합시다.
상상이 안 되는데.
<laughs> 고무장갑.
거구나.